그럼 잠시 후에 십오 분 후에 만나요. 방금 씻고 나왔습니다. 피부톤이 정말 맑아졌죠? 환해졌죠? 겨울이 되면 숨어있던 기미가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피부가 얼룩덜룩해 보이고 칙칙해 보이고, 그래서 아, 피부과 시술을 받으러 가야 하나 막 고민이 되잖아요. 이럴 때 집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피부를 새하얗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공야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만들어 쓰는 곡물팩은 요거 딱 한 가지예요. 일단 피부의 각질이 제거되면서 피부 결이 살아나고요. 그리고 피부의 영양과 진정이 되면서 피부가 새하얗게 바뀝니다. 물론 기미 케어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드는 방법은 기본 버전 한 가지, 그리고 지성 피부가 쓰기 좋은 거. 그럼 팩을 하기 전에 먼저 클렌징을 하고, 항상 팩을 하기 전에는 맨 얼굴 말고 기초 케어를 한 후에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팩을 만들어 볼 건데요.
미강가루, 우유, 꿀, 그리고 알로에겔이 필요합니다. 알로에겔은 그럼 잠시 후에 반죽을 되직하게 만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미백팩을 완성했습니다. 얘는 저처럼 건성 피부에 완전 추천드리고요. 우유 대신 우유나 꿀에 알러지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미강가루에 물만 넣어서 반죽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얼굴에 다 발랐고요. 이렇게 발라놓은 후에 십오 분 있다가 조금 걷어내고 씻어내주면 됩니다. 그럼 잠시 후에 십오 분 후에 만나요. 꿀팁 나갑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녹차 기름종인데요. 팩 위에 이 기름종이를 붙여줍니다. 우리가 팩한 후에 마스크팩이나 랩을 씌워주는 효과와 비슷합니다. 다음은 지성 피부용 미강팩입니다. 미강가루 두 스푼, 꿀 삼분의 이 스푼, 알로에겔 한 스푼, 우유 한 스푼인데요. 우유의 양으로 반죽의 농도를 조절하세요.
자, 이렇게 알로에를 추가하게 되면 팩을 하면서 마르면서 짝짝 갈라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은 저는 기본 버전보다는 이렇게 이 버전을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똑같이 발라놓고 십오 분 후에 씻어내주면 되는데요. 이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붙여도 되고요. 하고 싶다 하면 랩을 씌워줘도 됩니다. 아셨죠?
십오 분이 지났다면 기름 종이를 떼어냅니다. 이때 얼굴에 남아있는 큰 건더기는 떼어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안할게요.
이렇게 기름 종이를 제거했잖아요. 그리고 큰 덩어리들은 떼어내 준 후에 물을 묻혀서 가볍게 롤링하면서 스크럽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세안해주면 끝이에요. 그럼 내 피부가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씻어볼게요.
물은 충분히 묻혀주세요. 안 그럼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손가락에 힘은 빼고 코 주변을 롤링해주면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제거됩니다.
해주면 코 부분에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까지도 싹 제거돼요. 손에 힘은 빼고 가볍게 롤링하고 얘도 이제
살살 가볍게 롤링합니다. 벌써 각질 제거가 됐죠?
씻어내주면 됩니다.
물을 껴 얹는다는 느낌으로 세안하면 됩니다.
톤이 환해졌죠? 네, 방금 씻고 나왔습니다. 피부톤이 정말 맑아졌죠? 환해졌죠? 정말 집에서 천연 곡물 가루 팩만으로도 이렇게 새하얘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오늘도 예뻐지세요.